면역력 최고 자연산 꽃송이 버섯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꽃송이버섯 산행하러 산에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딱 보니까 요게 꽃송이 버섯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장마자 되니까 꽃송이 버섯이 많이 올라오네요. 저번 주만 해도 보이지 않던 꽃송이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너무 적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숨겨둔 꽃송이 버섯 얼마나 컸을까요? 그 지금 구강 자리에 왔는데요. 지금 상태 확인하러 왔습니다. 내가 위장한 곳이 잘 있네요. 많이 컸습니다. 꽃송이 버섯이. 아, 보십시오. 저번 주에 요만 주먹만 하던 게 이렇게 컸어요. 자, 한 지금은 이렇게 위장, 위장했던 거 아닙니까? 안 보이게, 멀리서 안 보이게. 이 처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몰라요. 근데 이렇게 산행 다니신 분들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위에 꽃송이 버섯입니다. 자, 위장하고. 근데 많이 컸습니다, 오늘은. 아, 오늘 이렇게 따가 되겠죠. 저번에는 주먹만 요만 했는데 한 일주일 사이에 엄청 컸네요. 야, 송이송이 꽃송이 버섯, 면역력 최고, 항암력에 좋다고 알려진 꽃송이 버섯. 또, 또 한번 채취 한번 해볼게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를 칼로 이렇게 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십만이 약초꾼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거를 낫으로 이렇게 나무나 뾰족하게 찔러서 버섯을 채취하시더라고요. 그래야만 이 종근이 녹이 안 들어가서 다음 해, 해마다 버섯이 나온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나무가 아니라 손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종근이 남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게 되는데, 이 칼로 대지 마세요.
자, 이게, 이게 꽃송이 버섯입니다. 송이송이 꽃송이 버섯. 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할게요. 꽃송이 버섯 산행 중에는요, 항상 주위에 바위나 이렇게 치세요. 가끔씩. 그래야만 짐승들이 없어집니다. 야, 드디어. 자, 두 번째로 꽃송이 버섯 봅니다. 아, 저 보이십니까? 노란 거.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초보자도. 아, 이건 또, 또 이렇게 어떻게 좋네요, 꿈이. 이것도 놔두고 가면은 바로 채취하잖아요. 이 정도는 돼야만 꽃송이 버섯이라고 할 수 있죠. 야, 야, 큽니다. 어우, 송이, 송이, 꽃송이. 야, 항암효과 최고. 면역력 굿. 아, 상태 보십시오. 이제 크는데, 어우, 이건, 이건 다 채취해요. 어우, 큽니다. 채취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요거를 또 항상 또 칼을 대지 마세요. 그래야만 해마다 채취가 가능합니다. 으. 요 주에 저번에, 저번에 작년에 채취했는데 또 이곳에 또 있습니다. 요. 이렇게. 으. 자, 이렇게. 와, 크다. 야, 송이, 송이, 꽃송이 버섯. 자, 하나 또 채취했습니다. 야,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꺾고 이렇게 보면은요. 어, 보십시오. 종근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요렇게 놓고 흙을 덮어주고, 네, 덮어주고, 땅으로 탁탁 밟아주고, 내년에 또 나와라 하고 딱 해놓고요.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딱 해주고요. 자, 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또 하나 꽃송이 버섯 봅니다. 야, 활짝 폈어요. 장마 때 나오는 꽃송이 버섯. 송이 송이 꽃송이 버섯. 어휴, 아이고, 치아. 하나 천천히 하셔야 되고, 어, 약간 저쪽 곰팡이가 좀 쓸었는데 이 상태는 괜찮습니다. 채취 한번 해볼게요. 우후. 으, 그렇고, 여기 보고요. 이렇게 꽃송이 버섯입니다. 요거 나머지는 버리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꺾어주면요, 이게 종근이 있습니다. 그럼 요거 한번 내년에 또 나와요. 요건 패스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 산행 와서요. 야, 자, 또 하나 또 보인다. 아, 그렇지, 그렇지. 꽃송이 버섯.
천천히 봤다고 뛰지 마세요. 천천히 이렇게 땅 보시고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송이, 송이, 꽃송이. 어우, 크다 이건. 야, 이건 한, 하나 한 일 킬로그램 되겠다. 예. 오, 상태 A급. 이, 이 꽃송이 버섯은 장마철에 나오기 때문에, 아, 계절은 못 속입니다. 요거 채취 한번 해볼게요. 상태 A급. 낫대지 마시고 이렇게 손으로 꺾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시면 돼요. 자, 와, 하나 한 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와, 이게 손으로 꺾어주시면은 밑에 보면 이렇게 종근이 이렇게 보면 남습니다. 이렇게. 그럼 요거를 갖다가 땅으로 이렇게 묻어갖고 눌러주면은 내년에 또 나옵니다. 자, 다른 곳에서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잣나무 밭인데요. 자, 꽃송이 버섯이 또 이렇게 장마때 되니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꽃송이 버섯 봅니다. 아침 일찍 와서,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이게 장마때 되니까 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꺾어 볼게요. 아, 이게 꽃송이 버섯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꺾어 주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종골이 이렇게 남습니다. 요거 또 조그맣죠, 요거. 요게 덮어주면 또 큽니다. 내년에 또 나옵니다. 패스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 꽃송이 버섯 산행 와서요, 여러 개 채취하고 하산합니다. 꽃송이 버섯 잣나무 밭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초보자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